지금 여러분이 가진 스테이블 코인 정말 끝날까요? 세계 각국 중앙은행이 디지털 화폐 발행을 추진하면서 민간 스테이블 코인 시장이 곧 사라질 것이라는 공포가 커지고 있습니다. 특히 한국은행 역시 씨비디씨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요. 그렇다면 이 씨비디씨가 스테이블 코인을 완전히 대체하고 끝장낼 것이라는 충격적인 주장의 이유는 무엇일까요? 궁금하다면 구독, 좋아요 먼저 눌러주세요. 그 이유는 바로 압도적인 신뢰도 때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이 발행사의 신용과 담보에 의존하는 민간 통화라면 씨비디씨는 국가의 중앙은행이 직접 지급을 보증하는 공식 통화입니다. 태생부터 신뢰도에서 비교가 안 됩니다. 하지만 충격적이게도 둘은 단순한 경쟁 관계가 아닐 수도 있습니다. 한국은행의 씨비디씨 프로젝트를 보면 씨비디씨는 은행 간 결제를 위한 기관용 토큰의 역할이 큽니다. 반면 은행들이 예금을 담보로 발행하는 예금 토큰이나 민간 발행사가 백 퍼센트 담보를 잡아 발행하는 이머니 토큰 등 다양한 통화가 씨비디씨 플랫폼 위에 돌아가게 됩니다. 이 말은 씨비디씨가 스테이블 코인 자체를 없애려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공식적인 틀 안에 넣어 규제하고 활용하려는 그림이라는 뜻입니다. 씨비디씨는 결제 통로가 되고 스테이블 코인은 그 위에서 유통되는 디지털 자산이 되는 것이죠. 요약하면 씨비디씨는 은행과 은행 사이의 정산과 결제 효율을 높이고 스테이블 코인은 디지털 금융 서비스 생태계인 디파이에서 계속 활약할 것입니다. 결국 씨비디씨가 나오더라도 스테이블 코인은 사라지기보다 국가의 규제를 받으며 더 안전하고 투명한 형태로 공존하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은 씨비디씨와 스테이블 코인이 경쟁할 것이라고 보시나요? 아니면 공존할 것이라고 보시나요? 댓글로 의견을 들려주세요.